시월 이십구일부터 시행되는 그 전세자금 대출 DSR 규제, 이것 때문에 요즘 마음이 좀 복잡하시죠? 어, 전세 만기가 다가오거나 뭐 이사라도 생각 중이시면 더 그럴 수밖에 없을 텐데요. 오늘 저희는 전세 DSR 규제, 이걸 가지고 좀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정부가 왜 이런 카드를 꺼냈는지, 뭐 표면적으로는 가계부채 관리라지만 진짜 속내는 뭘지, 또 이 변화가 당신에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거, 그래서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하나, 이 답을 좀 찾아보려고요. 옆에서 그냥 전문가 친구가 설명해 주듯이 네, 핵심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전세대출 원금 전체는 아니고 일 년간 내는 이자만 DSR 계산에 들어간다는 거. 오, 이거 언뜻 보면 뭐 부담 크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맞아요. 근데 그 이자만 반영된다는 점이 오히려 더 큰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디에스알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이미 가지고 있는 주택담보대출이나 뭐 신용대출 이런 거 원리금 상환액까지 전부 합쳐서 소득 대비 비율을 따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 전세대출 이자액이 딱 더해지면 특히 이미 다른 대출로 디에스알이 어느 정도 차 있는 일 주택자의 경우에 말이죠. 이 총량이 생각보다 꽤 훌쩍 뛰어오를 수가 있어요. 특히 소득이 상대적으로 좀 낮을수록 이 충격파는 더 크게 느껴질 수 있고요. 당장은 뭐 괜찮아 보여도 나중에 아, 내가 더 좋은 집으로 좀 옮겨가야겠다 할 때 그때 필요한 주담대 한도가 발목을 잡는 일종의 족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족쇄라.
네, 미래의 자금 유동성이 그냥 막혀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 규제 모든 전세대출자에게 다 적용되는 건가요? 아니면 특정 대상이 있는 건가요?
딱 정해진 타겟이 있습니다. 세 가지 조건을 기억하시면 좋은데요.
네, 어떤 거죠?
대상은 오직 일 주택자입니다.
아, 일 주택자만요? 무주택자는 아니고요?
네, 무주택자는 해당 없습니다. 주로 이제 직장이나 자녀 교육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전세 사시는 일 주택자분들이 주 타겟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시점인데요. 시월 이십구일 이후에 새로 체결하는 전세 계약부터 적용됩니다.
아, 시월 이십구일 이후 신규 계약. 그럼 그 전에 계약했거나 그냥 연장하는 경우는요? 보증금 안 올리고요?
네, 그 전에 계약하셨거나 증액 없이 기존 계약을 그대로 연장하는 단순 연장은 이번 규제에서 제외됩니다.
다행이네요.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예외 조항입니다. 버팀목 전세 대출이나 신혼부부, 신생아 특례 같은 정책성 전세자금 대출 있죠?
네네, 정부 지원 상품들.
네, 이런 정책성 대출은 이번 규제에서 빠집니다.
서민 지원은 유지하되 일반 전세대출 관리는 강화하겠다. 이런 이원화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집은 한 채 있는데 뭐 직장이나 자녀 때문에 다른 지역에 전세 살면서 시중은행의 일반 전세대출을 시월 이십구일 이후 새로 받는 경우, 딱 이 경우군요.
그렇습니다. 이 조건들을 이렇게 쭉 보면 정부의 의도가 좀 더 명확해지죠. 뭐랄까, 서민 지원은 계속하되 이미 집이 있는 사람이 전세 제도를 이용해서 추가 자금을 활용하는 것. 그 소위 말하는 전세 레버리지 있잖아요. 이걸 좀 억제하겠다. 이런 이원적인 접근인 거죠.
전세 레버리지 억제.
네. 그러니까 전세 보증금으로 뭐 투자를 한다거나 다른 목적의 자금을 마련하는 길을 좀 좁히겠다. 이런 신호로 읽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 규제가 가장 어, 현실적으로 와닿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자료에서는 특히 증액할 때를 강조하던데요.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보증금을 한 오천만 원 올려달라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대출을 더 받아야 한다면 그 증액분 오천만 원에 대한 이자만큼 디에스알이 올라갑니다.
아, 증액분만큼 새로 대출받는 걸로 보는 거군요.
그렇죠. 사실상 신규 대출 취급을 받는 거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중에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가려고 주담대 받으려고 할 때 그 한도를 깎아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경기도 집 팔고 서울 들어가려던 계획이 있었는데.
네, 그런 계획이 이 작은 증액분 대출 때문에 틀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일 주택자에게는 이 증액 요구 상황이 가장 큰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 처한 일주택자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어떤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생존 전략 같은 거요?
네, 한 세 가지 정도 현실적인 대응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는 정책 상품 자격을 확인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하신 버팀목 같은 거요?
네, 맞습니다. 본인이 버팀목이나 신혼부부, 신생아 특례 같은 정책금융상품 대상에 되는지 가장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해당된다면 DSR 규제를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그게 가장 좋겠네요. 만약 해당이 안 된다면요?
두 번째 전략은 반전세를 고려하는 겁니다. 증액이 불가피하고 정책상품 대상도 아니라면 올려줘야 할 보증금의 일부 또는 전부를 월세로 돌리는 반전세 계약을 집주인과 협의해 보는 거죠.
아, 보증금 대출 대신 월세를 내는 거군요.
그래서 전세대출 금액 자체를 최소화해서 미래에 주담대 받을 여력을 지키는 전략입니다.
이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는 좀 더 근본적인 건데요. 장기 계획을 재정비하는 겁니다.
장기 계획이요?
네, 이번 규제를 계기로 아예 자가 마련을 좀 서두를지 아니면 차라리 안정적인 월세살이로 전환할지 장기적인 주거 계획을 다시 세워보는 거죠. 디에스알이라는 제약이 현실화되기 전에 결단이 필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게 다 무슨 의미일까요?
이 전세자금 DSR 규제라는 게 일 주택자분들에게는 게임의 규칙 자체가 바뀌었다? 뭐 이런 신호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이자 부담이 좀 늘어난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죠.
미래의 주거 이동성이나 자금 확보 능력 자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네요.
네, 정부의 정책 방향이 명확하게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는 디에스알이라는 새로운 제약 조건을 분명히 인지하고 각자 본인의 소득이나 자산 상황에 맞춰서 주거 계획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금융 계획까지 수정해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릴 말씀은 개인의 상황에 맞는 최종적인 결정은 반드시 금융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하신 후에 신중하게 내리시지를 바랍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콕, 구독 좋아요는 꼭.